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전 세계 자신의 존재를 확실하게 각인시킨 이강인에게 유럽 여러 구단에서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강인은 이번 시즌을 자신의 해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요르카에서 베다트 무리키와 함께 팀 공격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해내면서 이번 월드컵 대한민국 국가대표 최종 명단에 승선했는데요. 파울로 벤투 감독은 여론의 생각과는 다르게 월드컵에서 이강인에 대한 신뢰를 보여줬습니다. 우루과이전에서 월드컵 데뷔전을 치른 이강인은 가나전부터 자신의 진가를 제대로 보여주기 시작했는데요. 후반 십이 분 투입된 이강인은 교체 투입 일 분 만에 날카로운 크로스로 조규성의 추격골을 도왔고요. 이후에도 중원에서 창의적인 패스와 왕성한 활동량을 보여주며 공격에 활력을 불어 넣어줬습니다. 그 후 가나전에서도 많은 활약을 하며 팀에게 큰 힘이 되어주었고 결국 포르투갈전에 선발 기회를 잡게 되었습니다. 무려 일 년 구 개월 만에 국가대표팀 선발 출전인데요. 이강인은 포르투갈을 상대로도 자신의 장점인 탈압박과 개인기, 패스 능력을 뽐내며 팀의 이 대 일 승리에 일조했습니다. 이렇게 십육 강전에 진출한 대한민국은 브라질과의 경기에서 전반에만 네 골을 내주고 끌려가다 후반전 백승호의 만회골을 시작으로 추격을 하고자 하였지만 이미 너무 골격차가 벌어져 있어 경기 결과를 뒤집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영 대 사로 끌려가던 후반 이십구 분 이재성과 교체된 이강인은 브라질 선수들의 거센 압박 속에서도 공을 지키면서 공격을 이끌었지만 아쉽게도 결과를 뒤집지는 못했습니다. 이강인은 경기 후 취재진에게 브라질은 모든 부분이 강했다. 정말 좋은 선수들이 많은 나라라며 모든 부분에서 우리보다 앞섰다고 돌아봤습니다. 스물을 갓 넘은 나이에 벤투 공격진의 주축으로 활약한 이강인은 사 년, 팔 년을 넘어 앞으로 더 많은 월드컵에 나설 기회가 있는데요. 이강인은 내가 몇 번을 더 나가게 될지는 모르겠다며 월드컵보다는 날마다 발전하는 선수, 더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월드컵 출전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자 스페인 마요르카 지역지 디아리오 데 마요르카는 십오 일 이강인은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서의 활약으로 재평가를 받아 여러 구단의 관심을 불러일으켰다고 보도했고요. 리그 소속 구단인 마요르카에서의 좋은 모습이 월드컵까지 이어지자 당연히 다른 구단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었답니다. 하지만 마요르카는 최소한 겨울 이적 시장에서는 이강인을 보내지 않을 생각이라고 합니다. 지역지 디아리오 데 마요르카는 마요르카는 현재 겨울 이적 시장에서 이강인을 지킬 수 있다고 확신한다. 구단 수뇌부는 이강인을 팀의 핵심이라고 생각한다. 선수가 구단에서도 편안함을 느끼고 있기에 겨울 이적 시장에서 떠날 수 있다는 걸 걱정하지 않는다. 마요르카도 월드컵에서의 이강인의 활약을 잘 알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그 능력을 점점 인정받고 있는 이강인이 더 큰 구단으로 이적하길 원한다면 시즌 후반기가 중요한데요. 이강인은 프로 데뷔 후 한 시즌 동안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준 적이 없었습니다.
전반기와 월드컵에서 보여준 경기력을 후반기에도 이어갈 수만 있다면 다른 구단의 관심은 더욱 커질 것이고 분명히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이라고 관계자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